제이헬로 제이아입니다. 오늘은요, 소박스 상자깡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지난번에 뽑았던 이 메탈소를 키우고 있는데요. 생각보다 빨리 안 크네요. <laughs> 자, 오늘 저의 바램은 네온 만들 만큼만 나오길. 지난번에 여섯 마리 중에 한 마리가 나왔으니까 세 마리만 나오면 될 것 같거든요. 제가 지금 서른 개 정도 사놨어요. 박스를. 열심히 또 돈을 모아서 박스를 샀는데 오늘 과연 얘를 세 마리가 아, 나와줄지. 첫 번째 뽑았습니다. 어? 어? 어, 이거 뭐야? 저기, 어, 이거 처음에 나온 건 처음이거든요? 댓글에 처음에 나왔다는 분 계셨는데, 와, 했었는데 저한테도 이런 일이 생기다니. 와, <laughs> 춤췄어요. 너무 신나서. 어쨌거나 너무 감사하네요. 첫 판부터. 지금 메탈소가 나오다니. 자, 두 번째입니다. 오잉, 빨강, 빨강 나왔어요. 얘는 열 마리 중에 세 마리 삼십 퍼센트 확률이잖아요. 뿅. 얘 또 빨강 나왔어요. 이 정도도 괜찮은데? 그쵸? 다음. 다음은 뭘까요? 다음, 다음. 이쪽에서 해볼까? 뿅. 아, 갈색소네요. 갈색소. 자, 누가 똥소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똥소라고 하기에는 완전 그런 색깔은 아닌 것 같고 갈색이라고 할게요. 갈색이라고. 자, 얘도 짜잔. 어요? 어, 뭐야? 저기 <laughs> 뭐지 이거? 또 나왔어요. 지금 여섯 개 박스 열었는데, 자, 지금 각각 두 마리씩 나왔거든요? 어, 뭐지 이거? 느낌 좋은데 오늘? 느낌 좋은데? 자, 이 느낌 그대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인사 안녕하세요. 뿅! <laughs> 갈색소 나왔어요. 갈색소. 자, 다음번 점프 뛰면서 열었어요. 오잉, 갈색이네요. 또 갈색. 두 번 연속 갈색 나왔고요. 박수 치면서 주세요. 갈색. <laughs> 세 번. 오호. 세 번째 갈색소였고요. 오잉. 또 갈색입니다. 네 마리 연속 갈색소. 뿅! 뭐? 아하, 또 갈색. 자, 이쪽에서 점프 뛰어서 높게 올렸거든요. 하하, 갈색소가 떨어졌어. 어허м, 여섯 마리 지금 연속으로 갈색소가 나왔네요. 이게 원래는 맞는 확률이죠, 그쵸? 원래는 이게 맞는 게 맞죠? 어, 일곱 개. 이거는 입양의 확률대로네요. 지금 일곱 마리 연속으로 나왔고요. 짜잔. 어! 어? <laughs> 또 나왔어요! 나왔어요! 일곱 마리 나오고 또 나왔어요. 메탈소. 와, 저 지금 목표 달성했습니다. 네온 만들 만큼 부족했던 세 마리가 지금 나왔거든요. 와, 짝짝짝짝 나왔습니다. 오늘 목표 달성했는데 지금 생각보다 빨리 나왔어요. 빨강, 빨강.
자, 조금 더 해볼게요. 원래 서른 개를 다 하려고 그랬는데 서른 개 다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뿅! 어? 뭐야, 뭐야! <laughs> 어! 당황했어요. 지금. 이게 무슨 일이지? 오늘 무슨 저에게 이런 일이, 깜짝 놀랐는데 지금? 뿅! 어? 빨강이에요, 빨강. 어, 이 정도면은 좋은데? 너무 좋은데? 이게 불안해서 못하겠어요. 더 이상 이제는, 이제는 안 나올 것 같아서 여기서 좋을 때 그만해야 하나. 자, 제가 스무 개까지만 채울게요. 스무 개까지. 뿅! 뿅! 어, 갈색이고요. 자, 합 까다 보니까 계속 밤이 되었네요. 스무 개 중에서 은색소, 메탈소 네 마리, 빨강소 네 마리, 갈색 열네 마리가 나왔어요. 이 정도면은 확률이 진짜 괜찮은데, 그쵸? 와, 괜찮은데? 이 정도? 저 잘한 거 맞죠? 이번에 오늘 운 좋았던 거 맞죠? 자, 이렇게 저는 오늘 박스깡 어, 너무너무너무 제, 저 혼자서 만족하는 그런 결과를 얻었네요. <laughs> 열심히 키워서 네온 만들어 볼게요. 네온은 처음 만드는 거니까요. 열심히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박스들은 돈 더 모아서 또 박스깡 또 해볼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